3연패 중이지만 저 기세랑 분위기 망가지지 말고 서로 믿어, 서로 자신 있게 좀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해.
But still, and play with confidence.
이제 스위치 없이 11 수비하는데 사람 떨어뜨리지 말라.
No switch, 11.
이거 굉장히 중요해.
That's really important today.
그럼 어떻게 돼? 요건 와야지.
You gotta get back to it.
요건 그리고 요새 우리가 파울이 형은 좀 잘해.
Short run, get back. Can't be in the bonus too early.
파울이.
And the paint.
small man 있으니까 많이 뺏겼다고 내가 생각을 하고 그래서 바꿔준 거야.
You know, that's how we're gonna help rebound. That's why we made adjustments today. Okay?
리바운드 거의 뺏기면 안 돼, 박스에.
Let's get the rebounds today.
알았지?
Now we have the big. Let's not do that.
진정성 있게 내가 욕심을 좀 낼 때는 내야지.
We need to move with a purpose and be aggressive.
그래야 왔을 때 패스가 가는 거지.
That's how we play.
좀 자신 있게 좀 돌격하라고, 돌격.
Be aggressive.
알았지?
What's your aggressive?
에서든 벤치에서든 텐션 떨어지지 말고 같이 격려해주고 배려해주고 분위기 끌어올리자고.
Other, tap each other up.
안 될 수도 있어. 경기 안 풀릴 때마다 그래서 상황 할 수 있어.
Now they're if they're struggling, same thing.
고개 숙이지 말고 다음 가자.
Keep your head down. Yeah.
화이팅 화이팅.
What is it?
파울이 됐습니다.
자, 다시 0대 0이야, 0대 0.
All right, 0-0, all right?
뭐 때문에 앞서가는 것 같아?
And rebound.
집중력하고 수비, 그 다음에 리바운드 덜 뺏기고.
All right? The bonus.
아쉬운 공격 장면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7점이라는 리드를 가지고 온 거는 기본을 잘했기 때문에 그래.
I know there's a couple things that we could have done better, but we're doing pretty good.
기본. 아쉽지. 어떻게 1, 2쿼터 전반전에 퍼펙트한 게임이 나올 수가 있어.
But we up.
아쉬운 거를 뭘로 커버해야 돼?
Just work on what we got to work on, right? After the first half.
수비하고 리바운드하고 커버해야지.
Defense and rebound, that's it.
수비 혼자만 잘하면 돼. 다 같이 해야지, 다 같이.
Defense, get it done as a team, not individually.
그지? 오케이, 수비야, 수비.
Defense.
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And make sure you be up on the screens every time.
누구든 알바노든 국내 가드든 올라와줘야 돼.
Doesn't matter if it's local or just be up.
안 그러면은 우리는 스크린에 걸릴 수밖에 없어. 근데 네가 너희들이 한 템 멈춰줘야지 우리가 따라간단 말이야.
Because they're all trading behind. We need the base help a little bit.
알지?
Okay?
그리고 지금 리바운드 잘하고 있어.
And we're doing a good job rebounding.
우리가 그걸로 지금 점수차 벌리고 있잖아.
That's how we got the lead.
그리고 파울 관리 잘하고 있어.
Then we're taking a good job of fouling.
Talking 더 하고 에너지 레벨 올려.
What to say?
타임아웃 DB
작전 타임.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나 초코 넌 줄 알고 야! 하려 했는데. 일부러 그랬지, 재밌게 하려고.
아, 일부러 그랬지.
일부러 그랬지.
잘해서 이긴 거야. 이기면 다 잘한 거야. 그냥 수고했고 딱 하나 너희들이 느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신경 온데 다 쓰고 다 체력을 부어야 이기는 거야, 경기는. 이렇게 집중을 해줘야지. 어제 하루 연습했는데도 스위치 없이 수비를 아주 집중도 있게 1, 2쿼터엔 잘했는데 공격에서 실수하거나 미스하면 갑자기 멍해져들 다. 어? 이거 한 번 이기기가 얼마나 이렇게 어려워. 알았지? 뭐 잘못된 거는 가서 하고 수고했어.
자, 드디어 3연패를 끊어내고 원주에서 승리했습니다.
누구보다 간절하게 준비했고 저희가 또 3연패 탈 줄 몰라서 저희도 팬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더 한 발 더 뛰었고 그게 승리로 이어져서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 홈경기 때 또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는데 저희가 또 안 좋은 경기 기억이랑 또 지고 팬분들 집 갈 생각하니까 좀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나마 좀 연패를 끊고 홈으로 가고 싶었는데 정말 1승이 이렇게 힘드네요.
아쉽게 더블 더블은 기록 못했는데 점수 한 점이 부족했어요.
아, 저요? 아, 그런가. 아, 오늘 이겼잖아요. 빵점 나오세요. 이기면 돼요, 제발.
오늘 경기 보니까 좀 이전과는 달랐어요, 수비가.
이전 수비도 잘 되고 있었는데 저희가 그전 수비 하다 보니까 큰 선수들이 밖에 나가다 보니까 리바운드에서 열세가 있었는데 오늘 그런 부분을 좀 메우려고 수비를 조금 바꿨는데 잘 먹혀 들어온 것 같아서 네, 감독님 덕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홈에서는 아직 연패를 끊어내진 않았잖아요.
토요일 날 홈경기가 있는데 저희는 뭐 쉴 시간이 있으려나? 없을 텐데 지금 1승 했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더 이겨서 연승해야 될 것 같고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신 거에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항상 소중히 웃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전화 왔나 보다. 준영이 형인데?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준영이 형. 형 농구야? 어디 있어? 형 그 수건에 실어서 그냥 밑에 놔둘게 형. 항상 감사합니다. 문성모 화이팅, KT 화이팅, 소니 화이팅.
먼저 연패를 할 때 분위기가 좀 계속 안 좋았는데 창영이 형이 경기 전날부터 똘똘 뭉쳐서 하자고 그래서 훈련할 때부터 집중해서 하자고 하셨고 수비를 준비했는데 그게 오늘 또 잘 됐고 승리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더군다나 JD랑 호흡이 되게 좋았어요.
네, 오늘
아, 예. <laughs> 오늘 데릭도 alley-oop 패스 주고 JD도 줬는데 너무 이제 골대 옆에다 잘 띄워주기도 했고 그래서 잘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유투 쏠 때 1구 놓쳤잖아요. 그때 좀 기분이 어땠어요?
아, 그때 감이 진짜 들어가는 감인 줄 알고 들어갔다 했는데 타당하고 나온 순간 많이 당황했고요. 2구 때 뭐 안 들어가도 연장전이니까 마음 편하게 쐈는데 네, 들어갔습니다. 경기 텀도 지금 남아있고 그때 동안 준비 잘해서 또 경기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 mean, it's a great feeling that we broke the losing streak. So, and it was a great team win.
오늘 득점뿐만 아니라 어시에서도 거의 대부분이 윤기 선수 alley-oop이었거든요. 연습을 많이 했는지.
No, it was Yoongi, because Yoongi is a good communicator with the point guards. He's just gonna have like an eye-to-eye contact to you, then he's just gonna, and then just throw the lob, and he's gonna be there. So yeah, of course, same mindset, but we need to like learn from our mistakes. We're trying to get that win in our home game. So same mindset, learn from our mistakes, then go for the win.
아, 힘들다.
부상이 없는 상황에서 또 이렇게 잘 아우르고 또 선수 플레이도 많이 보여주시고 했는데 연패 끊어낸 소감 한번.
네. 저희가 어제 훈련할 때부터 좀 선수들이랑 또 소통 많이 했고 시즌 첫 이렇게 긴 연패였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합이었는데 선수들이 정말 하나가 됐고 또 집중했기 때문에 이렇게 값진 1승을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선형이가 부상으로 빠져 있지만 제가 선수들이랑 또 얘기 또 많이 하면서 또 선수들이 잘 따라와줬고 오늘 또 이기고자 하는 그런 의지, 이런 절실함이 또 코트에서 나왔기 때문에 운까지 따라줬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좋은 경기로 연패를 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1월 브레이크 타임 전까지는 계속 상위권 팀들이랑 이제 남았는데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홈에서 LG랑 하는데 또 준비 잘 해서 홈에서 빨리 또 홈팬들 앞에서 연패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KT! KT! Everybody say KT!